안녕하세요. 귀에 쏙쏙 들리는 영어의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영국으로 한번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주요 도시를 영어로 읽으면서 어, 영국에 여행 왔다 생각하시고 같이 한번 즐겁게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우리 어, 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시죠. 너무나 유명한 도시, 아마 어, 여기부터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셨을 만큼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음, 와우. 너무너무 가고 싶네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L은 L, 어, 제 혀 보이시나요? L, 그쵸? 음, O는 어, 그쵸? O와 어의 중간, N, 그쵸? 여기까지 읽을게요. Lon, Lon. 잘하셨어요. 자, 여기 보시면 똑같죠, 형태가. L O N, D O N. 그러니까 여기도 아, 비슷하게 읽어지겠구나 라고 예상하실 수 있는데 D, O, N이니까 London 같은 형태가 되겠죠. London, London. 어, 앞에 조금 힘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는요, 바로 그렇죠, 런던입니다. 런던. 어, 우리 영국 하면 딱 떠오르는 곳이 바로 여기죠. 자, 같이 한번 읽을게요. London, London. 잘 읽으셨어요. 자, 한번 도시 감상하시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굉장히 어, 학구적인 도시, 학문의 도시입니다. 대학교가 유명한데요. 그렇죠. 여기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보, 보도록 할게요. 자, O는요, 아. 자, X는요, 크스, 크스 발음이 나거든요. 예, 그럼 여기까지 ox, ox, 그죠? 어, 크스니까요. 그죠? 음, ox. 되셨죠? 응. 자, 그 다음에 F는요, 바람소리 하고, 어, 르, 혀 말아서 천장 닿지 않게 드, 마지막에 오니까 살짝 들릴랑 말랑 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게요. Oxford, Oxford. 잘 읽으셨어요. 어, D 들릴랑 말랑 느낌 오시죠? 음. 자, 우리 그러면 여기가 바로 우리 그 유명한 옥스퍼드 대학교가 있는 어, 도시죠. 이 옥스퍼드 대학교 하면 굉장히 세계적인 명문대학교고 출판사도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영어책이 많이 들어와 있죠. 자, Oxford, Oxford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옥스퍼드였어요. 자, 그 다음 여기도요. 음, 어, 거의 Oxford와 거의 비슷하게 굉장히 유명한 어, 어떻게 보면 경쟁이 될 수 있겠죠. 도시입니다. 어, 어딜까요? 바로 그렇죠. 같이 읽어볼게요. C는 크, A는 A, 그죠? 어, 요거 장모음으로 갔죠? 음, M. 자, 여기까지 끊어서 볼게요. Came, came. 어, 잘 읽으셨어요. 여기에 장모음으로 읽히니까 came, came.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B는 B, R, B, B, B. 우리 요거 이중 자음에서 했어요? E 하고 요거는요, 좀 주의, 주의하셔야 될 게, 어, D 발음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G, G, 어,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Cambridge, Cambridge. 그죠? 어, 많이 들어봤는데? 그렇죠. 우리 캠브리지. 어, 요것도 마찬가지. Cambridge 대학교가 굉장히 유명하고 세계적인 명문대학교고 마찬가지로 출판사가 어, 와 있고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있죠. 그죠? 음, 유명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도요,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예요. 음, 요렇게 음, 아름답고 굉장히 작고 조용한 도시. 어, 좋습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Cambridge, Cambridge. 그렇죠. 어, 한번 놀러 갈 때 잠깐 어, 하루 코스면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입니다. 어, 여기는요, 어, 영국의 그 남단에 있는 도시예요. 음, 우리나라로 따지면 좀 비교를 하자면 부산, 어, 처럼 이렇게 어, 밑에 있고 바다를 끼고 있는. 어, 그리고 여기는요, 그 은퇴하신 분들이 어, 굉장히 살기 좋아하는 휴양 도시이자 또 대도시이기도 해요. 음. 자, 어디냐 같이 볼게요. B는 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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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르 시동 거시고, 그죠? 아, 아시죠? 여기 이중자음 브르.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요거는요, 지에이치 발음 안 나요? I, I, 그죠? 음, 여기까지 발음이 I입니다. 지에이치 발음은 안 나고, 요게 장모음으로 읽히는 거였죠. Bri, Bri. 잘하셨어요. T, N. 됐죠? 그럼 합칠게요. Brighton, Brighton, Brighton. 그렇죠. 잘 읽으셨어요. Brighton이라는 도시입니다. Brighton, 어, Brighton. 음, 정말 아름다운 도시죠. 음, 여기도 이렇게 바다 있고 대도시. 어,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래요. 자, 읽어볼게요. Brighton, Brighton. 그렇죠. 음, 당일로 가보실 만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도요, 어, 항구 도시예요. 어, 유명한 항구 도시인데, 요, 저기 위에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음, 요게 상징이에요. 음. 자, 여기는 항구 도시 어디냐? 같이 읽어볼게요. 이것도 유명한 도시인데요. P는 P, O는 O, 어, 중간 발음, 를, T, 츠. 여기까지 갈게요. Ports, ports, ports. 됐나요? 음, 맞아요. Port. 어, 이게 벌써 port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무슨 항구 이런 느낌이죠. 그죠? 음. 자, M, 어, 여기까지 Portsmouth. 자, th 합쳐서 th, th. 어, <laughs> 제 입을 보세요. Th. 그렇죠. 어, 그럼 합쳐서 Portsmouth, Portsmouth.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뒤에니까 어, 발음이 뚜렷하지 않고 어, 흐릿하게 들리겠죠? 음. 자, 포츠머스라는 도시입니다. 어, 항구 도시고요. 음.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Portsmouth, Portsmouth. 잘 읽으셨어요. 음. 자, 그 다음 여기 넘어갈게요. 어, 여기는요. 유명한 공업도시입니다. 우리 축구로 잘 알려져 있죠? 어, 자, 어, 한번 볼게요. M, M, A는 에, N, 어, man, man. 여기까지는 어, 아시죠? 어. 자, 그 다음에 씨에이치는요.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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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man, che, man, che. 오셨죠? 스트, 스트, 에, 어렵지 않죠? Manchester, Manchester, Manchester. 잘 외우셨어요. 굉장히 유명한 공업도시고요. 어, 축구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도시입니다. 맨체스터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laughs> 아시죠? 자, 맨체스터입니다. 여기 한번 도시, 아이고, 어, 도시 감상하시고요. 음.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여기도, 어, 여기 뭔가 조금, 음, 뒤에, 뒤쪽에 물도 보이고 아름다운데, 여기는요, 어, 여기도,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업도시, 어, 공업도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축구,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영국은 축구의 나라기도 하죠. <laughs> 자, 일단은 L 갈게요. L, L, 그죠? 어, 혀천장 닿아야 되죠? E, L, L, 그렇죠. 자, V는요? V, V, 그죠? B, B, 입술끼리 마주치는 거 아니고 V, 이, 윗니, 윗니를 써주셔야 돼요. V, R, river, liver, 그쵸? 어, 죄송해요. 제가 처음에 R 발음을 잘못했네요. Liver, liver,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laughs> 자, 그 다음에 P, P. 자, O, O는요, 합쳐서 U, L, 합쳐서 울이 되겠죠. Liverpool. 됐나요? Liverpool. 합칠게요. Liverpool, Liverpool. 그렇죠. 잘하셨어요. 어, 요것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리버풀. 그죠? 음, 리버풀입니다. 리버풀이라는 도시죠. 자, 그 다음 여기, 오, 여기 멋있는 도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N은 N, O는 아. 자, 티티가요. 이 모음 사이에서 원래 T가 살지 않고 R로 바뀝니다. R, L, L 발음으로 바뀌죠. 음. 미국식일 때 그래요. 어, 영국은 T를 살려주고요. 자, 그럼 여기서 나, 링, 자, 나 여기까지 오셨죠? 나, L. 자, ing니까 ing이 되겠죠. 여기까지 되셨나요? Notting, Notting, Notting. 됐죠? H니까 h, 어, m, hum이 되겠죠. 자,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Nottingham, Nottingham. 그렇죠. 여기는요, 노팅엄이라는 도시입니다. 노팅엄, 중부에 있는 도시고요. 어, 큰 도시예요. Nottingham, Nottingham. 그렇죠. 어, 이렇게 영국에서 우리 런던이 조금 밑에 있잖아요. 그렇죠? 어, 여기서 위로 올라가시다가 어, 중간에 들릴 수 있는 그런 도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Nottingham, Nottingham. 그쵸? 노팅엄이라는 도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여기도 정말 아름답죠? 저기 보이시나요? 조형물? 이렇게 생긴 거, 그물처럼. 음, 저게 상징인데. 자, 여기는요, 어, 같이 읽어볼게요. N은 N, E W는 U죠. 음, 그러면 여기까지 new. 원래 이게 new라는 게, 그쵸? 새로운 이란 뜻이죠. 예, 맞아요. 새로운 new, new. 읽으셨죠? K, E, S, L. 그쵸? 어, 여기서 T 발음이 잘 안 나요? 자, 그래서 같이 한번 읽을게요. New Castle, New Castle. 그렇죠. Castle 하면 성이죠. 어, 그래서 새로운 성이라는 뜻인데 실제로 New Castle, 어, 이 성이 있는 도시죠. 음, 그래서 이렇게 도시 이름이 된 건데, 자, 어쨌든 Newcastle입니다. 음, 여기도 굉장히 아름답고 음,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못 가봤어요. <laughs> 자, Newcastle입니다. 어, 실제로 영국 사람들은요, A를 R로 발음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어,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발음할 때는 Newcastle, Newcastle 이렇게 발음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둘 다 알아들으시면 좋고요. 음, 그래서 Newcastle이라는 도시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Newcastle, Newcastle. 그렇죠. 음, 영국에 가면 Newcastle 이렇게 <laughs> 발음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요. 어, 여기는 음, 우리 그 영국이라고 하면 어, 스코틀랜드라는 것을 포함을 하고 있죠. 어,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 잉글랜드 이렇게 포함해서 영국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스코틀랜드, 어, 위에 북쪽 지방이죠. 어, 북쪽 지방 스코틀랜드의 수도가 바로 이곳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N은 E, 그죠? E는 E, D는 D, 그죠? 음, 여기까지 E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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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B는 B, E, R, 어, 그죠? 음, 이 발음이 조금 생소해요. 어, 그래도 생소해도 괜찮습니다. <laughs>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Edinburgh, Edinburgh, 그쵸? 어, 요거 발음 에딘버러, 에든버러라고 합니다. 어, 실제로 스코틀랜드 수도기 때문에 스코틀랜드에 간다라고 하면 이 Edinburgh를 보통 많이 거치실 거예요. 어, 자, 그죠? Edinburgh.
저 예전에 여기 그 런던에서 여기 에든버러까지 버스를 타고 <laughs> 간 적이 있는데 열네 시간 걸렸습니다. 열네 시간. 예, 열네 시간. 이게 버스가 굉장히 저렴해서 비행기 말고 버스를 탔어요. 학생이니까. 예, 그때 기억으로 사천 원인가? 어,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사천 원에 <laughs> 런던에서 에든버러까지 열네 시간, 어, 버스를 타고 갔는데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은 비행기 타십시오. <laughs> 자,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꼭 가보셨으면 하는 유명한 스코틀랜드의 도시인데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G는 G, L은 L, 그쵸? E, Gla, Gla, S. 자, 여기까지 되셨죠? Gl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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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O 하니까 합쳐서 go가 되겠죠. 음, 그러면 합쳐서 Glasgow. 한 번 더. Glasgow. 마지막 Glasgow가 되겠죠. Glasgow입니다. 글래스고라는, 어, 스코틀랜드에 있는 도시입니다. 여기도 한번, 어, 아까 에든버러 갈 때 같이 한번 Glasgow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영국에 있는 주요 도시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국 여행 갈 때, 어, 참고하셔서, 어, 이렇게 즐겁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